오늘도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면서 활동하기 참 좋았는데요. 저녁부터는 먹구름이 밀려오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서울은 밤 아홉 시를 전후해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밤사이 중서부 지역 곳곳으로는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구름 뒤편으로는 미세먼지도 유입되겠습니다. 내일 오전 수도권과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남부 내륙 곳곳으로는 짙은 안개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이 구 도, 광주 팔 도, 대구 칠 도로 쌀쌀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광주 이십일 도, 대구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입동인 일요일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 월요일 낮부터는 급격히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